제가 이제 국민학교 들어가기 전에 동네에서 이렇게 한참 이제 특히 겨울 무렵이면 더 그랬던 것 같아요. 논의 추수 다 끝나고 그 넓은 논, 그 모든 것이 다 이제 아이들의 놀이터 아닙니까? 거기서 뛰어다니고 하는데 제가 제 위로 한 서너 학년 정도까지는 제가 뛰는 걸 못 따라왔던 것 같아요. 그때 당시에. 그래서 상당히 빨랐고 뭐 그 정도 되면 아주 뭐 달리기를 누구하고 해도 같은 또래하고는 다 자신 있다라고 생각을 <laughs> 했었는데 이제 1학년에 입학을 했어요. 1학년에 입학을 하고 봄에 이제 정식 운동회는 아니었던 것 같은데 달리기를 하는 게 있었습니다. 달리기를 하는 것이 있었는데 저는 당연히 이제 우리 반 대표로 뽑혔고 옆에 반 대표로 뽑힌 아이들하고 또 다른 반 아이들하고 그때 저희 1학년이 그래도 몇 학급이 됐던 것 같아요. 그렇게 해서 달리기를 했습니다. 달리기를 했는데 옆에 반 아이가 제가 손을 딱 뻗으면 딱 닿을 만큼 딱 그만큼 거리로 앞서가는데 못 따라가겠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 그걸로 딱 끝이 났습니다. 얼마나 억울했는지 모릅니다. 내가 달리기는 자신이 있었는데 생각을 하고 가을 운동회를 한다고 하니까 가을 운동회 때는 내가 반드시 너를 따라잡으리라 <laughs> 생각을 하고 가을에 운동회를 또 했어요. 가을에 운동회를 했는데 정확하게 그 팔 길이만큼 제가 결승선에서 뒤쳐져서 왔습니다. 안 되는 게 있더라고요. 안 되는 게 있어요. 가만히 보면 그렇습니다. 공부 잘하는 아이는 공부 못하는 아이를 몰라요. 제가 좀 키가 좀 어느 정도 되는 편인데 키가 작은 사람들 심정을 잘 몰라요. 특히 옛날에 이제 버스 타고 하면은 안내양이 막 밀어놓고 해서 그냥 간신히 버스를 타기도 하고 그랬지 않습니까? 근데 저는 이제 버스 타고 나면은 별로 그렇게 불편함 없이 이렇게 서 있는데 키가 작은 분들 같은 경우에는 그 속에 파묻혀서 숨쉬기도 힘들었다는 이야기를 듣게 되면 아, 그랬구나라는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사람이 자기 입장에서 세상을 보기 때문에 사실상 그렇지 못한 사람들의 입장을 이해한다고 하는 것은 참 어려운 일입니다. 그래서 부자가 가난한 사람을 잘 모르고 공부 잘하는 아이가 <laughs> 공부 못하는 아이의 심정을 잘 모르고 또 사회적으로 어떤 하나의 위치를 점유한 사람들이 그렇지 못한 사람들의 심정을 잘 모르고 그런 것이 이 세상 살아가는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서로가 좀 그 상황에 맞게끔 그 내 입장에서만 상대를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상대 입장에서도 좀 바라볼 수 있는 좀 그런 것들이 좀 필요한데, 그렇지 못한 것이 세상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과 우리의 거리라고 하는 것을 생각을 해보게 되면 그 거리라고 하는 것을 측량을 한다고 하는 것이 불가능하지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입장이라고 하는 것, 우리의 상태라고 하는 것, 그 모든 것들을 이해하신다는 말이에요. 그리고 우리 주님이 그 거리를 넘어서서 우리 가운데 오셨다는 것이죠. 여러분, 이것은 우리가 묵상하면 묵상할수록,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정말로 감격스럽지 않을 수 없는 그러한 일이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가끔 우리가 세상을 살면서 경주 최부자 얘기라거나 아니면은 유일한 박사 같은 분들, 그런 분들에 대한 이야기를 들을 때에 감동스러운 것은 본인은 전혀 그렇게 될 필요가 없는데, 그렇게 서로 나눈다거나 그렇게 할 필요가 없는데도 불구하고 자기의 것을 다 내어놓을 수 있는 그러한 삶을 살았던 사람들에 대해서 우리가 경외심을 가지고 바라보는데, 우리 주님은 그냥 그 정도의 삶이라고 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 정도에 비교될 만한 그런 것이 아닌 거리를 우리 주님께서 내려오셨다는 말이죠. 오늘이 주님 수세주일입니다. 주님이 세례를 받으실 필요가 없는 거잖아요. 그런데 우리 주님은 세례를 받으셨어요. 그러한 모습들을 보면서 오늘 주님 수세주일에 맞는 그러한 말씀으로 오늘 본문을 통해서 함께 은혜를 나눌 수 있기를 바랍니다. 13절에 이때 예수께서 갈릴리로부터 요단강에 이르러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려 하시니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주님이 이제 공생애를 시작하시는 것이죠. 공생애를 시작하시기 위해서 이제 그 첫 시작으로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시겠다 하고 오시는 것인데, 여러분 이제 이것이 일종의 대관식이에요. 우리 주님이 메시아로서, 메시아는 왕이십니다. 메시아로서 세상 가운데 당신을 드러내시는 일종의 대관식인데, 갈릴리에서부터 요단강까지의 거리는 100km가 넘는 거리예요. 길이 좋은 길도 아니고 아마 며칠을 걸려서 오셔야 될 텐데, 우리 주님이 갈릴리에서 사셨을 때의 모습이라고 하는 것을 상상을 해보게 되면, 우리가 어떤 이제 큰 인물들을 보게 되면 무슨 이제 후광이 보인다거나 어떤 아우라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이 보인다고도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 우리 주님은 별로 그러시지 않았던 것 같아요. 우리 주님이 공생애를 시작하시면서 메시아로서의 사역을 감당하실 때 우리가 지난 대림절의 기간 동안에도 쭉 살펴보지 않았습니까? 예수님의 친족들이 와서 미쳤다고 끌어내려고 했어요. 그러니까 도저히 자기 자신들이 볼 때 예수님은 메시아가 아닌 것이죠. 그렇게 대접을 받았던 예수님입니다. 또한 예수님의 형제들조차도 예수님께서 갈릴리에서 사역을 시작하시니까 아, 큰 사람이 되려면은 예루살렘으로 가셔야지 왜 이러고 있느냐고 약간 비아냥거리는 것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형제들조차도 형을 그렇게 크게 믿지 못했다는 말이에요. 이 말은 우리 주님이 평소에 보이셨던 어떤 모습이라고 하는 것이 메시아로서의 어떤 위엄이라거나 능력이라거나 인품이라거나 또 기품이라거나 이런 것들이 이렇게 크게 넘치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그러면은 그냥 갈릴리에서도 더 가난한 동네 나사렛에서 목수일을 하시던 그냥 아주 평범한 촌부였어요. 그 촌부께서 갈릴리로 오시는데 뭐 호위하는 군사가 하나 있겠습니까? 아니면 수행하는 비서가 있겠습니까? 그저 그렇게 변변한 옷차림도 아닌 상태에서 그렇게 우리 주님이 그 먼 길을 혼자서 걸어서 갈릴리에서 요단강까지 오셨을 것이라는 말이죠. 그리고 요단강에 도착했을 때도 누가 그 주님을 보고 메시아다라고 할 수가 있었겠습니까? 그런데 놀라운 것은 당시 가장 큰 영적인 거목, 세례 요한은 우리 주님을 보고서 바로 그분이 메시아인 것을 알아봤다는 것이죠. 요한복음을 보게 되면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라고 하면서 우리 주님이 당신에게로, 세례 요한에게로 나올 때 주님을 그렇게 소개를 하고 있는 것이에요. 이때 당시에 세례 요한은 굉장한 사람이었습니다. 400년에 한 번 나타난 선지자다라고도 했고, 또 그가 그 앞에 나가오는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을 향해서 이 독사의 새끼들아 라고 욕을 해도 그들이 뭐 감히 반항을 못하고 그 앞에 뭐라고 말대꾸를 하지 못할 만큼 굉장히 큰 영적인 거물이었어요. 근데 그가 우리 주님을 딱 한눈에 보는 순간에 그 남루해 보였을 것이고 어떻게 초라해 보였을 수도 있는 그 주님을 향해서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라고 소개를 하는 것이죠. 그러면서 세례 요한에게 나가서 세례를 받고자 하는 것입니다. 그때 뭐라고 얘기를 합니까? 14절에 요한이 말려 이르되 내가 당신에게서 세례를 받아야 할 터인데 당신이 내게로 오시나이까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세례 요한 입장에서 보게 되면은 감히 자기 자신이 메시아에게 세례를 베푼다고 하는 것은 있을 수가 없는 일이죠. 왜냐하면 자기 자신은 오로지 메시아를 이 땅 가운데 소개하기 위한 그 하나의 사명을 가지고 이 땅 가운데 온 사람인데 감히 자기가 어찌 메시아를 그 세례를 베풀겠습니까? 세례 요한이 그러지 않습니까? 나는 그분의 신들매를, 그러니까 신발끈을 매는 것도 종이 신발끈을 매잖아요. 엎드려서 그분의 신발끈을 맬 수 있는 처지도 못 되는 사람이다. 그만큼 나는 아무것도 아닌 사람이고 그분은 위대한 메시아다 라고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그 세례 요한이 예수님께서 당신에게 세례를 받겠다 하고 오시니까 어떻게 세례를 베푼다고 하겠어요? 있을 수 없는 일이죠. 그러니까 내가 당신에게 세례를 받아야지 어떻게 제가 당신에게 감히 세례를 베풀겠습니까? 라고 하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또한 세례라고 하는 것은 죄를 씻는다는 의미인데 우리 주님이 씻을 죄가 있을까요? 이때 당시 죄가 씨가 있었을까요? 그거는 이런저런 얘기로도 가능합니다. 이런저런 얘기로도. 왜냐하면 우리 주님은 온전한 인간이셨기 때문에, 완전한 인간이셨기 때문에 인간으로서 가지고 있었던 언어의 그 어떤 하나의 그 죄악된 성품이라고 하는 것이 있었을 수도 있을 것이다 라고 하는 그런 주장도 있습니다. 몰라요. 그러나 어찌되었든 간에 우리 주님이 메시아로 이 땅 가운데 오신 분이신데 그분이 죄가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하는 것 자체는 세례 요한의 입장에서는 이해가 안 될 수 있었던 부분이죠. 왜냐하면 죄라고 하는 것은 바로 세리와 같은 사람들, 창기와 같은 사람들, 자기 자신을 지켜보고 있는 바리새인과 서기관 같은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이 회개를 하고 세례를 받아야 되는 것이지 어떻게 감히 메시아이신 주님께서 세례를 받으실까라고 하는 그런 생각을 하고 있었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그 말을 들었던 우리 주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15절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이제 허락하라. 우리가 이와 같이 하여 모든 의를 이루는 것이 합당하니라 하시니 이에 요한이 허락하는지라. 여기서 모든 의를 이룬다라고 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사람의 기준으로 볼 때 어떤 것이 의롭다라고 하는 그 의의 기준이 아닙니다. 우리 하나님 보시기에 무엇이 의로운가라고 하는 하나님 보시기에 의로운 그 의를 이야기하는 것이죠. 하나님 보시기에 의로운 의라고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세례 요한은 마땅히 우리 주님을 세상 가운데 이분이 메시아다라고 하는 소개를 하는 것으로 그 역할을 감당하는 것이 세례 요한의 역할이고, 예수님께서는 당신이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아들로 이 땅 가운데 오셔서 메시아로서 공생애를 감당해 내시는 것이 우리 주님의 뜻인데, 오늘 본문에 보게 되면 우리가 이와 같이 하여, 그러니까 세례 요한은 세례 요한의 역할, 예수님은 예수님의 역할을 감당하는 것이 마땅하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왜 세례인가? 우리 주님이 왜 세례를 받아야 되는가? 이 세례에 대해서 주님이 세례를 받으셔야 했던 이유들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모든 여러 가지 의견들을 모아보게 되면 우리 주님이 공생애를 시작하시니까 인류를 대신한, 당신의 백성들을 대신한 죄의 씻음에 당신이 모범을 보이셨다, 본을 보이셨다라는 것이에요. 자, 이렇게 생각을 해보게 되면 이해가 쉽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제가 여러분에게 몇 번 설명을 했던 우리 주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셨을 때 마지막에 하셨던 말씀 중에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라고 하는 말이 있습니다. 그 말씀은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시나이까 라고 하는 그 부르짖음이었습니다.
자, 그럼 그 부르짖음을 단순히 예수님의 고통으로만 생각을 할 수도 있지만, 그러나 그 부르짖음이라고 하는 것은 창세 이후로 예수님까지, 그리고 그 이후로도 계속해서 벌어질 도대체 이유를 모르는 사람들의 입장에서 당하는 그 억울함, 분노, 하나님을 향한 원망, 그리고 그러기 때문에 하나님을 향해서 왜요? 라고 할 수 있는 그 절규라고 하는 것을 우리 주님은 함께 십자가에 못 박아버린 것이에요. 당신의 마지막에. 그리고 나서 이유를 알 수 없으나 예수님 자체가 십자가에 달리는 것을 그때 당시도 사람들이 이유를 알 수 없었으나, 그러나 우리 주님이 십자가에 달려서 죽으신 후 사흘 만에 부활하심으로 이것이 부활을 향해서 우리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그 예비하심으로 말미암은 것이었다고 하는 명확한 하나의 답을 보이신 것이 바로 우리 주님의 십자가에서 그 부르짖음이었고 부활이었다는 말이죠. 오늘 우리 주님께서 공생애를 시작하시는 것은 사적인 영역에서의 당신의 어떤 죄의 모습이나 이런 것들이 아닌 공적인 당신의 생애로서 인류를 대신한, 당신의 백성들을 대신한 세례를 받으시는 것이 오늘 본문에 말씀하신 바로 그러한 우리 주님의 세례였다라고 하는 것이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 가운데 볼 수 있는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나는 죄가 없다 라고 생각을 하고 세례 그걸 왜 받느냐 이렇게 하시는 것이 어쩌면 당연했을 수도 있을 것입니다. 어쩌면 우리가 이 시대를 살아가면서 교회에 대한 이런저런 이야기가 들려올 때에 교회? 잘못하고 있는 사람들이 잘못하고 있는 것이지 왜 내 문제겠느냐 라고 생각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한 지체로서 이 땅 가운데 손가락질을 당하고 있는 여러 가지의 어떤 그 모습들에 대해서 함께 아픈 마음을 가지고 함께 그것을 적어도 기도해야 되는 하나의 가지로서 함께 협력되어진 형제 자매된 자로서의 어떤 하나의 나의 역할이 있다고 하는 것도 이 말씀을 통해서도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부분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때에 예수께서 세례를 받으시고 곧 물에서 올라오실새 하늘이 열리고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주님이 세례를 받으셨던 그것이 바로 대관식이었다. 메시아의 대관식이었다라고 하는 것을 확실하게 보여주는 것이 바로 무엇이냐면 하늘이 열렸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늘이 열렸다라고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하늘이 갈라졌다는 이야기 아닙니까? 하늘이 갈라졌다라고 하는 것은 여태까지 막혀 있었던, 감히 누구도 그 하늘 너머에 있는 세상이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생각하지 못했던 그 세계가 열렸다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건물에 들어가려고 하면은 문이 열려야 되는 것이죠. 문이 열려지지 않으면은 들어가지 못합니다. 내가 아무리 좋은 집을 가지고 있어도 그 좋은 집에 들어갈 수 있는 그 들어가는 문이라고 하는 것이 열리지 않으면 그 좋은 집은 내 집이 아닙니다. 오늘 본문에서 하늘이 열렸다라고 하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가 세례를 받으시고 공생애를 시작하시는 그 순간에 이제 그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우리의 사이라고 하는 것이 맺혔던 것이 닫혔던 것이 열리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 오늘 본문에 있는 말씀이다라는 것입니다. 특별히 하늘이 열렸다라고 하는 것은, 이 표현이라고 하는 것은 구약의 세계를 사는 사람들에게 있어서 하늘은 곧 하나님이다 라고 할 만큼 하늘에 대한 경외심이 있었어요. 우리가 그 누가복음 15장에서 돌아온 탕자의 이야기를 들을 때에 돌아온 탕자가 자기 아버지에게 나와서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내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사오니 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여기서 하늘이라고 하는 것이 그저 스카이, 우리가 얘기하는 그 하늘을 이야기하는 것은 아니지 않습니까? 바로 하늘은 하나님을 얘기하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 하늘이 열렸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당신을 여셨다는 것이에요. 여태까지 도저히 인간의 그 죄악으로 말미암아 열 수 없었던 당신을 하나님께서 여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여셨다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의 공생애의 시작, 예수 그리스도의 이 땅에 오셨던 당신의 그 소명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닫혔던 그 관계를 여는 것이 당신의 역할이었고, 그것을 위해서 우리 주님은 세례를 받으시면서 가장 낮은 종의 모습으로서의 대관식을 거행하고 계시는 것이 오늘 본문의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늘이 열린 다음에 하나님의 성령이 비둘기같이 내려 자기 위에 임하심을 보시더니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부와 세례를 받으시는 성자와 위로부터 내리시는 성령, 삼위일체의 하나님, 삼위의 하나님이 동시에 당신을 이 땅 가운데 드러내신 최초의 역사적인 사건이 바로 오늘 본문의 상황입니다. 우리 주님의 대관식에는 그 어떤 누구도 주목해 보지 않았을 수 있으나, 그러나 천지와 만물을 창조하시고 이 땅의 모든 것들을 당신의 뜻대로 당신의 경륜대로 이끌어 가시는 삼위의 하나님께서 그 자리에 함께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특별히 성령이 비둘기같이 임했다라고 하는 이 비둘기에 대한 표현은 노아의 홍수 이후에 노아가 이 땅에 물이 걷혔는가 하는 것을 알아보기 위해서 내보냈던 그때 그 새가 비둘기였습니다.
몇 번을 내려보내고 난 뒤에야 감람나무 잎을 하나 떼가지고 왔을 때 드디어 홍수가 이제 그쳤구나 라고 하는 것을 알아보았던 것이 비둘기인데, 특별히 성령이 비둘기같이 내렸다라고 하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 이전의 세상과 예수 그리스도 이후의 세상이라고 하는 것은 전혀 다른 세상으로 하나님께서 세상을 노아의 홍수 이후의 세상처럼 다시 새롭게 이끌어 가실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는 그러한 말씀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의 진노가 아니라 이제 이 땅을 바라보시는 하나님의 그 사랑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 땅 가운데 임하실 것에 대한 그러한 말씀이고, 그러한 새로운 세계를 하나님께서 열어가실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이 본문의 주님의 세례를 통해서 주시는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17절 하늘로부터 소리가 있어 말씀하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시니라. 하나님이 확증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메시아다. 더군다나 이 메시아는 내 아들이다 라고 선포를 하시는데 감히 누가 거기에 대해서 이의를 제기하겠고 의심할 수 있겠습니까? 분명하고 정확하게 하나님은 너는 내 아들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메시아다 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시는 것인데, 이는 시편 2편에서 보게 되면은 시편 2편은 왕의 대관식에서 쓰이는 시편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마태복음에서 마태가 기록하고 있는 것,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던 것을 마태가 기록하고 있는 것은 바로 우리 주님께서 대관식을 거행하시는 것이 오늘 본문의 상황이다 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이 땅 가운데 메시아로서 공생애를 시작하시는 우리 주님의 대관식을 이렇게 증명해 보이시고 선포하시는 것이 오늘 본문의 말씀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하늘이 열리고 성령이 임하시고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다라고 선포하시는 이 선포가 이 땅 가운데 당신을 높이고 이 땅을 지배하고 통치하면서 메시아로서의 역할을 감당하는 그 감당이 아니라 우리와 같은 사람이 되셔서 우리와 같이 살아내시고 그리고 마침내 십자가에서 당신의 소명을 마치실 우리 주님의 공생의 시작이, 험난한 가시밭길의 시작이 여기서 시작이 되었다라고 하는 것을 본문은 우리 가운데 보여주는 말씀입니다. 메시아의 대관식, 왕의 대관식, 삼위일체 하나님의 현존이 그 앞에 펼쳐지면서 일어나는 놀라운 역사였으나, 그러나 그 역사는 나를 높이고 통치자로 세워지고 세상 가운데 우뚝 서는 그러한 메시아가 아니라 더욱더 낮아심으로, 그리고 마지막까지 당신 자신을 십자가에 내어주심으로까지 당신에게 당신의 모든 사랑을 이 땅 가운데 쏟아부으신 그 주님의 사역이 시작되는 역사적인 순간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이제 우리의 세례, 우리가 받은 세례는 부활하신 주님과 함께하는 세례, 부활하신 주님을 따라가는 그러한 세례입니다. 우리도 역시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은 사람들입니다. 하나님께 속한 사람들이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람으로 살아낼 것을 다짐하고 이제는 전혀 다른 세계를 내 욕심대로 내가 원하는 대로 살아가는 그러한 삶을 다짐한 것이 아니라 이제는 하나님께서 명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가는 그러한 삶을 우리가 결단하고 하나님 앞에서 허락을 받으며 공중 앞에 이 모든 것들을 선포한 것이 우리의 세례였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이 세례를 받으실 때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영광이 임했던 것처럼 우리 가운데도 보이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의 영광이 함께하고 계십니다. 그러기에 우리가 받은 세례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할 것은, 우리 주님의 세례를 통해서 생각할 것은 우리의 세례가 얼마나 중요한 것인가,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살아야 될 삶이라고 하는 것은 어떠한 것들인가 라고 하는 것들을 돌아보는 그러한 삶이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우리 주님이 온전한 순종을 하나님 앞에 드렸을 때에 성부와 성자의 영광은, 성령의 영광은 우리 주님의 공생애를 통해서 더욱더 크게 드러나고 역사하셨습니다. 우리의 삶이라고 하는 것이 얼마나 주님 앞에 드려지는 삶이고 얼마나 전적으로 우리 주님을 따라가는 삶이냐에 따라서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영광도 우리 가운데 차등되게 임하실 것입니다. 다시 한번 우리가 아무 죄도 없으심에도 불구하고 전혀 그렇게까지 낮아지실 필요가 없으심에도 불구하고 가장 낮아지신 모습으로 세례 가운데 함께 하시면서 그 세례를 통해서 당신의 사역을 시작하셨던 우리 주님처럼 이미 우리가 받은 그 세례를 통해서 다시 한번 성령의 역사가, 삼위일체 하나님의 역사가 더욱더 크게 나타날 수 있도록 그리스도인다운 그러한 삶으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 그래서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더 크게 드러날 수 있는 그러한 삶으로, 그러한 세례 받은 그리스도인으로 살아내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세례받을 수 있었음을 감사드립니다. 주님의 사람으로 살 수 있으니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우리가 바라보는 세계가 우리 주님이 보이시는 세계임을 다시 한번 확인하고 세례받은 그리스도인으로서 그렇게 살아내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